안녕하세요, 잉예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랑 전시회를 갈 건데요. 짠! 제주도에서 산 거. 준비는 끝났고 이제 출발할 거예요. 근데 먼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앞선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전시회를 가고 그림을 봐도 어떤 기준으로 봐야 되는지 모르겠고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다. 넌 어떻게 보니? 이래서 저는 그냥 나도 그 사람이 어떻게 무슨 스킬을 썼는지 보러 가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어떤 가치관으로 어떤 세계관으로 자기 그림을 그렸는지, 그래서 어떤 작품이 나왔는지 그거 보러 가는 거다. 나도 별거 없다. 이랬는데 그런 거를 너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라고 <laughs> 너무 좋은 생각을 저한테 알려줘서 마침 전시회를 가는데 어떤 느낌으로 내가 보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 가지! 이게 있어요. 제가 전시회를 혼자도 가보고 친구들이랑도 가봤는데 혼자 가는 것도 혼자만의 그게 있긴 한데 역시 저는 누군가랑 같이 가야 돼요. 왜냐면 한 그림을 보고 저 사람은 저런 생각을 했네, 저 사람은 저런 표현을 썼네, 그치? 해야 할 그 누군가, 그치? 이게 필요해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같은 그림을 보고 같은 생각을 하면 반갑고, 같은 그림 봤는데 다른 생각하면 재밌고 더 듣고 싶고, 다른 생각을 가진 거를 나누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림을 보면서 항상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둘이 가도 혼자 생각할 수 있는 시간 있고 그 그림에 대해서 얘기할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꼭 누군가와 함께 가는 걸 좋아합니다. 제가 오늘 보러 갈 전시회는 이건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는 것보다 더 좋은 건 없어. 너무 기대되는 제목인데요. 동영상 촬영이 많이 안 돼서 짧게 사진으로 남겨야겠습니다.
저는 항상 그림을 보기 전에 작가 소개글이나 작가가 말하고자 하는 글들을 먼저 읽고 시작하는데요. 엄유정 작가님께서는 경험한 세계를 토대로 구체적인 대상이 아닌 특정한 상황을 새롭게 구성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셨다는데요. 저는 가깝게 볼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가까이 보면서 텍스처도 눈으로 느껴보고 어떤 스피드로 그렸을지 상상해보곤 합니다. 작가님 그림이 보는 재미가 쏠쏠했는데요. 형태는 약간 귀여운 거인 같다고 생각했어요. 저도 시리즈별로 모아보는 거 좋아하는데요. 작가님도 연작으로 그려나가며 한 대상이 가진 다양한 층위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걸 매력적으로 느껴지신다고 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제가 할 수 있을 포즈라고 친구가 말해줬고요. 저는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들려줬어요.
혹시 이 얼굴 저거랑 연작인가? 예? 예? 여기서 뜯긴 얼굴.
두 번째 피에르땅 작가님의 그림을 봤는데요. 이분의 그림을 보면서 그림이 굉장히 1인칭적이다 라고 느꼈어요. 한 가지 특징적인 건 십자긋기 기법으로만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일러스트레이션은 그림을 읽는 것이고 언어를 감상하는 것이다 라는 말에서 저는 엄청난 동의를 하는 바이고요. 저 또한 그림은 하나의 언어에 가깝다고 생각해서 한국어, 영어, 그림 이렇게 할 수 있으면 3개 국어는 하는 게 아닐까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재밌다.
다음 작가님은 여행을 좋아하는 오아물루 작가님이신데요. 좋아하거나 상상한 것을 표현해보고자 매일 연습하셨답니다. 와, 대단하지 않나요? 주로 자연 풍경에 인물이 꼭 들어가 있더라고요. 색채로는 재미도 있었고 질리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번 전시회 포스터로 오아물루 작가님 그림을 쓰셨더라고요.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도 작업하셨고 언제나 그리고 싶기 때문에 항상 그림을 그리고 있다. 그리는 거 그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느꼈습니다. 구찌와 콜라보한 언스킬드 워커 작가님의 그림은 아쉽게도 촬영이 불가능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직접 가셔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눈동자를 강조해서 그림을 그리시는데 그림이 왠지 뭔가 현대판 이집트 같은 느낌이 있었고 제 지인 중에 도화지 구성을 언스킬드 워커 작가님이랑 비슷하게 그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떠올랐습니다. 크리스탈 로데이아 작가님은 비유적인 표현 방식으로 그림을 그리는데 주로 대상은 여자고요. 이 포즈는 친구가 제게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짚어줬고 저는 이 전화기를 보면서 스폰지밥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일본 작가님 하지메 소라야마 작가님은 그림이 메탈리틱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반짝이는 소재가 에로틱하고 섹시하다고 합니다. 저도 반짝이는 건 좋아하는데 제 취향은 아니었고요. 호일룩이 뜨는 요즘이랑은 맞는 것 같네요. 라만 작가님은 만화가이신데 연결된 개체 속에서 하나의 개체를 프레임에 독립시킴으로써 또 다른 이야기 가로 열고 독백을 듣는 것 같다고 합니다. 초현실적 주의의 그림 가로 열고 디지털 페인팅을 그리시는데 그림을 보면서 세일러문이나 카드캡터 체리 만화가 떠올랐어요. 이 문구가 굉장히 공감이 가는 게 저도 항상 일상에서, 그러니까 현실에서 영감을 받거든요. 그런 자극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1200% 공감합니다. 케이티 스콧. 이분은 굉장히 개체 하나하나의 유기적인 구조를 묘사하고 또 생태계 안에서의 어떠한 그 상상하는 바를 화면에 담으시더라고요. 개체를 그려낸 걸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표현으로는 변태적으로, 그러니까 집요하게 표현해 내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페이트굿 작가님의 유년 시절 바탕으로 재구성된 것들은 직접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티 스튜어트 작가님은 낙서폭탄 작품을 만들어내셨는데 기은이 말로는 작가님 배우는 시간에 한번 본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이 네 분의 작가님들의 작품을 봤는데요. 문화씨, 이 작가님은 심리적인 것을 굉장히 잘 담아낸다고 개인적으로 느끼거든요. 근데 제가 비밀화원 전시회에서 인상 깊게 본 기억이 남아있는데 또 이렇게 만나니까 반갑더라고요. 조규영 작가님의 타이포그래피 써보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러브.
어떤 식으로 서체가 만들어졌는지 읽혀지시나요? 제 이름도 써봤는데요. 전시 관람 후에 언젠가 네이버에서 소개된 글을 제가 봤는데요. 이력과 능력이 대단하신 분이더라고요. 굉장히 반가워서 소개된 두 게시물 전부 읽고 전시회 같이 다녀온 기은이한테도 공유했다랍니다.
김기름의 지름 시간은 끝날 수가 있겠죠?
안 돼. 여기는 전시를 해야, 전시를 봐야 올 수 있는 책이, 아, 노트네? 엽서는 사야 돼.
저도 덩달아 엽서를 사와서 편지를 썼어요. 네, 이상으로 저의 전시 관람 방식과 생각을 함께 나눠보았는데요. 약간의 스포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지만 좀 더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약간의 기대감이 생기셨다면 직접 디뮤지엄에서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9월 1일까지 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고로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는 걸 추천합니다.